권영진 대구시장은 24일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영향력이 본격화함에 따라 오미크론 확산에 따른 지역사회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대시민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담화문에는 상급종합병원, 대구시의사회, 감염병관리지원단 등 지역 의료계 전문가들의 현장 의견을 수렴한 의료방역 대응 전략이 포함됐습니다. 대구시는 하루 최대 1,500명 이상 확진자 발생에 따른 단계별 대응 전략을 지난 20일 상급종합병원장 등 지역 의료계와 논의했고 21일에는 구군 단체장 긴급회의를 통해 대응 방안을 협의했습니다. 이어 논의 결과를 바탕으로 환자관리와 진단검사, 백신 접종률 제고 방안, 방역점검 강화 등을 중심으로 의료 대응 및 방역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오미크론으로 인한 확진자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중증 환자의 조기 진단과 치료에 집중해 피해를 최소화하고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방역체계 전환 초기에 다소 혼선이 발생하더라도 시민들의 적극적인 이해와 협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 이윤지였습니다.